가로시.
카운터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
<laughs> 아이고, 다 갈아볼까요? 난투를 처음 해보는데 뭐 이런 것밖에 없는 건가? 아, 진짜잖아. <laughs> 아, 놀아볼까? 어, 뭐야? 그럼 이거지, 네트지. <laughs> 아, 이걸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음, 아, 이거 좀 오래 걸리겠네요, 지금 보니까. 어, 그렇지. 왠지 필요할 것 같아. 더큰 <laughs> 낚아 낚아 낚아야겠어. 탈진시키겠어. 음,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여기지, 여기지. 어, 언젠가 필요할 거야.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자, 자, 낚아 낚아 낚아. <laughs> 타라 타라. 아, 드로우가 없구나.
태양샘을 정화해야만 해요.
지금 생각해보는 건데 투기장 하듯이 해야 되는구나 이거. 그죠? 음, 삼 이. 전 이거 할래요. 이렇게 하고 혹시나 모르니까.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음, 강제적으로 얘를 치게 하겠어요. 일 코짜리 해적이 아예 기본은 다 이거겠지? 이 코겠지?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음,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지도를 계속 찾네. 음, 그렇군 그렇군 그렇군. 남자인데 한 번에 가죠. <laughs> 어차피 하스 원투데이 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애송이.
하스 원투데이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지금 뭐 먼저 가즈릴라를 내고 개돈을 낸다. 아, 또 뽑았네 저걸. 뭐요? 헬스크림님 위할 거예요 말게요? 음, 위하지 않는군. <laughs> 안돼! 아, 나를 왜 시험에 들게 하는가? 어? 나를 왜 시험에 들게 하는 거야, 이 나쁜. 아니야. 시험에 시험에 들지 맙시다.
애송이.
자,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자, 좋습니다. 모자가 좋네요, 여기는. 모자가 좋아요. 일단은 그래도 개돈이 누가 나온지에 따라. 어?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어. 왜냐면 모자가 있으니까요. 가령 예를 들어, 자,
애송이.
지, 지금 타이밍에 어, 여기에다가 솔직히 모자 발라도 되고. 아하. 아, 이러면 아, 어떡하지? 제 생각 같아서는 나가고
걱정 마십시오. 해결사가 왔습니다.
네가 치고 실탄 너 너. 그렇지. 아, 제발 나오지마. 예림아 급해봐봐. 아 my God. 어? 교환? 어, 이득. <laughs> 이득이다. 아, 뭐야, 이득이잖아. 어이, 뭐야, 깜짝 놀랐네. 어휴, 이게 아주. 아유, 감사합니다. 요리 보고. <laughs> 몰라요. 저는 양꾼밖에 안 해봐갖고 그냥 돌진이에요. 아유, 복잡한 거 생각 안 해요. <laughs> 그냥 돌진입니다. 돌진. 어? 요리 보고. <laughs> 지는 고민 못해요. 그냥 명치만 보이면 그냥 후드려 까는 것만. <laughs> 괜히 요게 황금인 게 아닙니다. 어? 그냥 복잡할 땐 그냥 명치 후드려 까는 게 이 정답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렵지. 어려운 문제야. 음. 오! 하수인 안 나오면? 아! 어휴, 설마 다 명치 때려서. 어! 어! 육댐! 노리겠다! 노리겠다! 그럼 빙덧 페이크. 아, 잠깐만. 저기 세력이 몇이었죠? 아, 육, 오구나! 헤헤. 자. 자. 아, 숨기기 있어. <laughs> 아, 숨기기 있어. 몰랐쥬. 몰랐쥬, 몰랐쥬. <laughs> 아, 숨기기가 있어. 처음 알았어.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그런 기능이 있는지. <laughs> 어, 아이, 또 있어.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제거하나? 무엇이요? 끝이요? 난 죽택? <laughs> 감사해요. 아이고, 받았슈.